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요, 시편 중에서 아마 가장 사랑하는 그런 시이지 않을까. 어, 저도 어렸을 때 외우는 목록이 몇 개 있잖아요. 어, 주기도문 외우기 하고요. 어, 그리고 어, 시편 일 편, 시편 이십삼 편 이런 건 꼭 빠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편을 암송할 때에 빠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어, 개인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시편 이십삼 편에 대한 어, 연구도 많이 되어 있고 여기에 대한 그 성도들의 고백들도 정말 많고요. 어, 이렇게 또 그 중에서도 일 절, 일 절 많이 좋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시가 이십삼 편인데요. 어, 이십삼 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여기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도 같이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어, 왜 그것 자체가 은혜냐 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있어요. 그 하신 일은 양들을 사신 겁니다. 양들을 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냐 하면 우리의 생명값을 주셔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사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분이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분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나의 목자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여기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 목자십니다라고 붙들기 전에 주님이 먼저 양인 나를 찾아오시는데 각각 자기의 길로 방황하며 헤매며 자기 멋대로 살았던 양들을 친히 찾아오셔서 내가 너의 목자야 라고 부르시는 주님의 부름이 먼저 됩니다. 그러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몰라요. 여기에는 참 많은 것이 담겨 있는데 먼저 하나님이 나의 구속자 되십니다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어, 그 주님이 값을 지불하여 나를 사지 않았다면 나는 주님의 양일 수 없으니까. 그래서 나를 사신 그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감사하고, 또 그렇게 나를 사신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를 소유하고 보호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 주님이 목자가 되셔서 어, 너는 세상의 것도 아니고 너는 이 땅의 그 누구의 종될 것도 아니고 너는 사탄에 매여 있는 종도 아니고 죄의 종도 아니야. 너는 내 거야 라고 자기 소유 삼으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된 주인으로서 자기의 목숨을 버려 양들을 사셔서 목자가 되셨다. 그리고 나서 그 주님은 뭐 하시냐 하면 양들을 친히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어, 오셔서 우리 양들을, 양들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냐 봤더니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이 고백 자체가 우리에게 이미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그 안에서 고백하는 것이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 결핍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 땅에 필요한 세상적인 것이든 영적으로 필요한 영적인 것이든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라고 진실로 고백할 수 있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인 거죠. 그래서 누가 내, 나에게는 이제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냐면 오직 목자이신 하나님 안에 있는 양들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는 양들만 고백하는데 언제 이 고백을 할 수 있냐 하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내가 깨닫고 고백할 때, 그때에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고 거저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나의 인도자가 보호자가 되실 거지만 영원부터 나를 아신 주님이 영원까지 인도하고 보호할 것을 믿기 때문에 이 양은 목자이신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때야 비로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동안에는 여러 부족함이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세상적으로 필요한 것도 있고 영적인 갈망과 갈급함도 있고 우리에게는 부족한 게 참 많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런데 그런 부족함을 가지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그 신뢰 속에서 그분 앞에 들어갈 때에 그렇지, 주님이 계시는데 내게 부족함이 없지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가 아주 좋은 그 예를 하나 보게 돼서 저에게도 좀 감동이 됐는데, 어떤 목사님께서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그 아이들이 있는 곳에 설교를 하게 됐대요. 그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니까 어떻게 설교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칠판을 갖다 놓고 이제 글씨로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하다가 어, 한 아이를 불러서 칠판 앞으로 오게 한 다음에 어, 이렇게 글씨로 물어봤습니다. 어, 누가 세상을 창조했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제 글을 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다시 또 물어봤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어떻게 재창조하셨을까?
어, 이 질문 자체가 굉장히 난이도가 있죠. 자기의 백성을 어떻게 재창조하셨을까? 이건 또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구원하셔서 새롭게 하셨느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때 이 아이가 칠판에도 또 굉장히 경외감에 가득 차서 이렇게 썼대요. 어, 미쁘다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의 이 답변을 보면서 목사님이 처음부터 사실 질문하고 싶었던 마음속에서 계속 이랬던 것을 아이가 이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에 대한 정확한 것을 답변하는 것을 보고 속에 있던 질문을 했답니다. 그러면 아이야, 어, 다른 모든 사람은 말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데 왜 너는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게 만드셨을까? 이렇게 질문을 했죠. 이거는 이제 그 아이에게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 아이가 어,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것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하나님 백성으로 다시 재창조로 부르신 그 그리스도 앞에 여전히 자기는 아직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자예요. 어떻게 보면은 부족함인 거죠. 결핍이고, 그리고 비교가 될 수도 있죠. 근데 그 아이가 한창 그 질문 앞에서 어, 있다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답변을 씁니다. 그러하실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는 그것이 가장 좋아 보시, 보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썼대요. 어, 그러하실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이 처지가요, 남들과 비교됐을 때는 나는 왜 말도 못할까? 나는 왜 듣지 못할까? 라는 부족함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그 아이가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고백할 때 나에게는 결핍이고 부족하지만 그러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 그것이 가장 좋아 보인다면 자기에겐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거죠. 그러니 우리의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내가 다 채워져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자기를 둘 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나의 목자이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이 나의 인도자가 되시며 창조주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영생 주신 것이 얼마나 귀한가. 나, 내가 이렇게 버림받아서 헤매고 자기 방황하며 어, 정말 저쪽에서 슬피 울고 있을 때 나를 찾아오셔서 나에게 영원토록 이끌어 가시는 주님 안에 내가 있음을 알 때, 그때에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가? 그것이 이 절부터의 말씀이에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일들이 나타나는데 먼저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대요.
여기서 푸른 풀밭에 누이셨다라는 것은요, 목자의 적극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양을 데려가서 양들을 푸른 풀밭에 눕혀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양이 가서 누웠다라는 그런 표현보다 목자가 데리고 가서 눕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의 적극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목자가 얼마나 양들을 사랑하는지 푸른 풀밭에 눕혀주시는 그뿐만이 아니라 쉴만한 물가들로 인도하세요. 쉴만한 물이라는 것이 복수거든요. 그냥 단지 한 시내가 아니라 우리의 여러 상황 가운데 여전히 그 물들로 인도하시는, 굉장히 어, 쉴만한 데로 인도하시는데, 특별히 쉴만한이란 단어는 안식과 연관되는 단어예요. 그러니 자기 양들을 어, 눕히시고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인도하시는 목자인 겁니다. 이 땅에서 쉼이 없고 또 이 땅에서 여전히 스트레스와 여전히 열심으로 그냥 계속 돌아가야 하는 이 인생 속에서 우리를 안식처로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목자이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삼 절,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대요. 이 소생이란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되살리다, 회복시키다, 그리고 구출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어, 함축적인 의미, 숨어있는 의미는 회개라는 단어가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 이 영혼을 소생시킨다라는 것은 때로는 내 영혼이 낙심될 때가 있어요. 낙심이 되어서 낙담할 때 내 영혼을 다시 되, 되살리실 거예요. 그런 면에서 되살리다라는 소생이고요. 내 영혼이 때로는 병들 때가 있어요. 그 병들 때에는 주님께서 다시 내 영혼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에서 소생이고요. 때로는 내 영혼이 방황할 때가 있어요. 그 방황할 때 내 영혼을 구출해 주실 거예요. 그런 구출의 면에서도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영혼이요, 완전히 잘못된 길로 갈 때가 있어요. 원래 양들이 자기 마음대로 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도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데 여기서의 소생은 잘못된 것을 깨닫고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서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데 낙담하고 낙심될 때에도, 병들었을 때에도, 그리고 내가 방황할 때에도, 때로는 죄 때문에 실족하여 넘어져서 옆길로 새고 갈 때에도 주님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거예요. 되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구출해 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나의 영혼을 인도하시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서 다시 회복되게 하는 것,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자기의 이름을 두고 하시겠대요.
어, 우리의 행위 하나하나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인도했다가 버렸다가 인도했다 버렸다 이러지 않으시고 우리 인도할 때에는 자기 이름의 근거에서 인도하시겠대요. 이번 주일에 창, 그 출애굽기 삼십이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 볼 때에도 이들을 어떻게 용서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알려주시죠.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다. 우리를 용서하는 것도 자기 이름의 성품을 가지고 용서하기로 결단하세요. 우리를 인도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인도하실 때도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거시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의를 베푸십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성화하게 하시며 우리를 영화까지 인도해 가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를 그렇게 의롭게 하셔서 인도하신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거시고 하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죠. 그러니 우리가 그 하나님의 푸른 풀밭에 누이심과 안식처로 인도하심, 내 영혼을 그때그때마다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볼 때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사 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가 있어요. 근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는 것은요, 어, 끝이 아니라 과정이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곳이 결론이 아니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되는 과정 속에서 거쳐야 하는 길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것은 실제로 어, 그 지역의 목자들이 겪는 일이기도 한데요. 때로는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건기, 우기가 지내는 동안에 늘 풀이 많을 때도 있지만 그 풀이 없어서 멀리 이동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멀리 이동할 때에는 아직 풀 한 폭이 나지 않는 광야를 지날 때도 있습니다. 돌밭을 지날 때도 있죠. 산길을 오를 때도 있어요. 근데 그때에도 목자의 목표는 양들을 그 광야에 버려두거나 돌밭에 두거나 산 중턱에 버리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 광야로 지나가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는 것은 결국 먹이를 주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인도하는데 우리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이 결코 끝이 아니라 과정이라 생각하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오히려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이 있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영혼의 성숙이 일어납니다. 성장하게 돼요. 우리가 광야를 경험하지 않을 때 알 수 없었던 우리의 근육, 쓰지 않았던 근육들이 그때 이 운동을 하게 돼요.
뭐 양들이 늘 푸른 초장에만 있고 쉴 만한 물가만 있으면 다리에 힘쓸 일이 없어요. 근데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인 광야를 지나고 돌밭을 지나고 산길을 오를 때 안 쓰던 다리 근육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때에는 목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목자의 음성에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목자가 어디로 가는지 신뢰해야 돼요. 잘못하면은 낭떨어지고 여기서 처지면은 광야에서 영원히 머물 수도 있어요. 그러니 더 예민하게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안 쓰는 내 몸들이 더 긴장하게 되면서 그때 이 가끔 발 아픔, 푸른 풀밭에만 누렸던 것을 느끼지 못하는 이 발의 아픔, 쓰지 않았던 근육을 쓰는 근육통, 그리고 예민하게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런 시간들이요, 오히려 양들을 건강하게 세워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할 때도 있느냐? 그럴 때에 하나님은요, 우리의 영적인 성숙을 이루어 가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내가 언제 이렇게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더 깊어졌는가? 그리고 언제 이렇게 더 친밀해지고, 내가 언제 이렇게 어, 살찌게 되고 영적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었지? 라고 하면 대부분이요, 푸른 풀밭에 있을 때보다 광야길을 걸어갈 때 그런 일이 더 많이 나타나요. 어렵고 힘들 때, 정말 어떻게 살 수 있는가, 도무지 내 힘으로 살 수 없을 때, 그때 더 예민해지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되고 주님을 신뢰하거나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고, 그때 쓰지 않았던 기도의 근육들을 쓰게 되고, 부르짖지 않았을 때에 부르짖는 근육이 생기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납작 구하며 말씀 앞에 서는 그런 시간들, 광야길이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닐 때 쓰지 않았던 일들을 영적으로 풍성하게 하면서 오히려 살찌는 겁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데려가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해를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주님이 푸른 풀밭에서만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라 광야길에서도 돌밭에서도 산 중턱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함께 계세요. 목자가 양들을 버리거나 포기한 게 아니에요. 지나가는 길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때 더욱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보호해 주는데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계속 인도하시면서 보호해 주시는 그 주님이 여전히 함께 계시니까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과정일지라도, 그런 인생 속에 있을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신뢰 가운데에 결국 하나님이 행하는 일을 보니까 오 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셨다. 하나님께서 내 원수의 눈앞에서요 상 차려 주시는데, 상을 차려 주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만찬을 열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뷔페집에 데려가셔서 상을 쫙 차려 주시는 건데, 이를 위해서 주님이 하시는 일이 있죠. 상 차려주기 위해서 수고하세요. 그리고 이 양들을 먹여주기 위해서 일하세요. 수고하고 그리고 사역을 하시고, 그뿐 아니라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셨다는 것은 승리를 또 의미하는 거예요. 원수들이 우리를 삼키려고 끊임없이 노렸으나 주님이 원수의 눈앞에 보란듯이 식탁을 차려주셔서 내 양들 건들지 마. 내가 이겼어. 양들에게 먹이기 위해서 수고하시고 일하신 주님이 승리를 선포하는 자리이며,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셔서 내 잔이 넘침나이다 하는 것은 우리의 명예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없도록 오히려 넘치게 하시는 그런 기름 부으심을 우리는 오 절에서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셔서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이 이 시인의 진짜 고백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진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평생 사는 동안에요, 이러한 고백들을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이토록 너무나 귀했던 시편 이십삼 편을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사랑하는 것이구나. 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을 암송하게 하는 거구나. 교육의 측면에서도 너무 좋고 우리의 신앙의 결단에서도 너무 좋고 신앙의 위로와 본에서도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 고백이 그냥 있는 한 문장이 아니라 우리 목자 되신 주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니까 정말 진심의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육 절의 결론으로 갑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니, 신뢰하는 거죠. 우리 평생에, 평생 사는 동안에 희로애락이 다 있어요. 기쁠 때도 있지만 슬플 때도 있고, 또 눈물 흘릴 때도 있고, 또 즐거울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건강할 때도 있고, 여러 우리 인생 속에서요, 내가 반드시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그것을 내가 신뢰하니까 마지막 결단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시를 마치고 있어요. 결국 이 시는요, 종착지가 어디냐 이렇게 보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셔서 부족함이 없는 그가 내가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신뢰하고 따른다는 것을 신뢰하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이 시인의 종착지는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다른 것을 얻겠다는 게 아니에요. 시편 이십삼 편의 결국 종착지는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셔서 전부인데 이 전부이신 하나님 때문에 다른 것을 얻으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전부이신 하나님 통해서 내가 다른 것을 채우기 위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종착지였어요. 내 평생에 하나님만 따르겠으며 평생 하나님만 내가 신뢰하겠으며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마치니까 목자 되신 그분이 나의 전부임을 마지막까지 표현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신앙 고백인지요. 우리들이 앞에까지 다 좋았어. 그렇지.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나를 사셨지, 나의 소유자이시지, 나를 인도하시지, 보호해 주시지, 어디로 가든지 나를 입혀주시지, 먹여주시지, 안식하게 하시지, 너무 좋다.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누릴 것 다 누리자. 이렇게 결론 낸 게 아니고, 그런 하나님이 계시니까 나의 인생에, 나의 신앙에, 나의 평생의 종착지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이것으로 끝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 도전이 되고 또 본이 되는 신앙 고백인지 오늘 이 금요일 기도의 시간에요. 그리고 어, 시편의 이제 마지막이었어요. 어, 시편 총 백오십 편 속에서 이십삼 편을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것은 저의 하나의 또 소원이기도 했어요. 어, 시편의 전체를 압축해서 담아내면 뭘까? 결국 하나님 그분으로 충분하고 하나님 한 분으로 부족함이 없고 내 평생에 그 하나님이 나의 목적이 되는 것. 그것이 이 시편의 노래가 아닐까라는 제 개인적인 또 욕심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가슴에 남아서 일 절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마지막 내 평생 여호와의 집에서 살겠습니다라는 하나님이 나의 최종 목적이 되고 종착지가 되고 하나님으로 평생 함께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걸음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